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서종면 명달리에 위치한 전통 한옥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장 답사했을 때 보는 전망에 좀 반한 곳이었고요. 이곳 전망은 실제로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토지 면적도 큰 편입니다. 250평이고요. 건축은 35평이에요. 한옥으로 지어졌고 향이 정남향입니다. 일조량, 채광 문제될 게 전혀 없는 곳이에요. 게다가 서종 IC를 이용해서 접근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서울로의 출퇴근도 가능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입지 조건이 상당히 우수한 곳으로 보여집니다. 토지 모양 자체는 네모 반듯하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따라가는 펜스 끝에 저 모양을 기준으로 네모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. 그래도 영상으로 한번 전망을 좀 담아 볼게요. 이렇게 서울하고도 가까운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연산세가 포개져서 겹겹이 쭉 나열되면서 보이는 전망은 만나보기가 좀 드문데, 이곳은 심지어 주택 측면으로도 뒤편으로도 모두 산이 제대로 감싸고 있는 곳입니다. 반드시 현장에서 전망을 꼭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명달리 같은 경우는 자연 환경이 워낙에 유명해서 암환자분들도 많이 찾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해요. 주택 내부로 좀 이동을 했습니다. 주택은 넓고 거실은 넓고 높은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지금 가구 같은 걸 배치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한다면은 더 넓게 빠지는 공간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군데군데 이렇게 물품들이나 가구들이 있어서 좀 꽉 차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실제로 방문하시면 더 넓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주방인데 상하단으로 수납 공간이 좀 여유롭게 있고 안쪽으로 세탁기까지 들어가는 형태예요. 정남향의 장점은 일조량 채광 문제가 없는데 이 집은 특히 정남향 쪽으로 전망이 나 있기 때문에 휴식하면서 거실, 방 어느 곳이든 전망을 확보하며 좀 누릴 수 있는 형태예요. 기가 막힌 공간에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첫 번째 방이고요. 넓고 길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안쪽으로는 욕실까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샤워 공간도 충분하고 수납장도 별도로 있습니다. 그리고 방의 벽면 또는 거실의 벽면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황토로 다 마무리를 잘 해 두셨네요. 전통 한옥 느낌을 좀 잘 살리신 것 같아요. 천장의 나무들도 멋스럽게 좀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. 지금 보이시는 공간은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. 이 공간도 샤워 공간 충분하고 지금 보이시는 왼편의 검은색, 이건 수납장이에요. 수납장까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 방을 보여드릴게요. 이 방의 특징은 이렇게 네모 반듯한 모양의 방이지만 그 안쪽으로 옷을 좀 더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는 안쪽으로요. 그래서 주택은 다 보여드렸고 거실에서 보는 전망을 끝으로 영상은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. 지금 이 공간에서 좀 한적하게 뭐 주말에 휴식하시거나 뭐 실거주 하시면서 좀 요양차 몸을 좀 회복하기 좋은 곳으로 보여져요. 이곳의 매매가는 6억 5천입니다. 제가 다녀본 전망 좋은 집 중에 좀 손에 꼽히는 집이었습니다. 실제로 와서 전망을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. 서울하고 가깝고 서종 IC를 이용한다는 편리함도 갖고 있는 집입니다.